I'm a star.
Oh, wow.
Skibidi, skibidi.
이건 미친 짓이야.
동식이. 이쁜 쓰레기.
Tecnologia.
모발 모발.
Hello.
아. 미남이 틀리. 미남이 완성.
What the fuck is that?
동식이.
Nice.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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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까꾸. No!
여러분 안녕. 저는 별고래기의 친구인 별별줌마예요. 반가워요. 이곳은 어디서나 미나미를 볼 수 있는 미나미 변기동산 워터파크예요. 이곳은 워터 슬라이드가 또 진국이에요. 그냥 아주 뚝 떨어지는 것도 있고 6명이서 같이 워터 슬라이드를 미끄러져 내려가다가 하늘로 날아오르는 워터 슬라이드도 있어요. 그 중에서 최고는 역시 롤러코스터 Impact of Death를 타고 미나미 수영장으로 날아가는 게 가장 신나요. 미나미는 이걸 다소 귀찮아하지만 관람객들은 아주 아주 좋아한답니다. 그런데 가끔 잘못 날아가서 미나미 입속으로 들어가는 관람객들이 생기곤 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언제나 안전요원이 여러분을 지켜준답니다. 그리고 잠시 이 채널을 후원해준 고마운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북극 별고래 친구 빠가본드 보나, 향유 별고래 친구 말캉투, 히오스 난민, 워그, 맞서 싸워.
흰돌 별고래 친구들, 고오대, 문가은, 이아르시메시, 태준엄, 빅토리즘, 아이나, 오이로유자이, 모아나 모아나, TTN, 망고, 헤이드리온, 포도왕, 강민, 이은희, 장생농, 박인우, 천이, 8만바이 14, 대포동 미사일, 두채, 땀씨, 도나스, 민트 계란말이, 핀란드 삼계껌, 김핑핑, 젓갈장, 앤드류정, 정다정, 루비루비, 응스튼. 그리고 시청해준 모든 친구들 고마워요.